테마 흐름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새롭게 움직이는 테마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중에 또 자, 어, 자전거주는 법적인 교통수단이 됐다는 소식에 관련주들 흐름이 양호합니다. 엘이디주들 흐름이 꾸준하고 이 밖에 무선충전주들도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떤 테마 살펴봐야 되는지 정종현 전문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종현입니다.
네, 테마들 어떻게 보세요?
네, 주초부터 양대 시장이 조금 엇갈린 어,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뭐 좀 전에 수급 분석에서도 나왔습니다만, 글쎄요, 유가증권 시장이 올해 들어서 뭐 삼 일을 빼고 계속 음봉이고, 최근에 움직임 보면 사실 좀 떨어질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해외 증시가 워낙에 좋고, 또 이제 개장가 이후에 많이 밀리긴 하지만 또 항상 종가 무렵에는 또 음, 어, 아랫꼬리를 달아주는, 즉, 어, 최근 하락에 비해서 음, 반등도 나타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분명한 것은 역시 수급적인 부담감이 가장 크기 때문에 중소형주 쪽에서의 어떤 매기가 조금 더 상대적으로 좋고, 또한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에 대한 뭐 뱅가드의 물량 출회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모두가 알고 있긴 하지만 어차피 팩트는 분명히 물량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음, 불안 심리도가 좀 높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어쨌든 간에 양대 시장에 걸쳐서 유가증권 시장보다는 뭐 코스닥 시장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이제 중소형주 쪽에서의 테마주 움직임도 활발한 모습인데, 음, 장 초반 역시 전자결제 관련되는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뭐 상당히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그 다날을 비롯한 몇몇 업체가 대중국 관련 수혜, 이제는 뭐 중국 관련 수혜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음, 다날이라든가 한국사이버결제, 케이지 모빌리언스, 케이지 이니시스를 포함한, 어, 주요 결제 관련 종목군들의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정부 정책상 역시 자전거 관련된 종목군들이 워낙에 주말 동안에 또 강하게 뉴스가 좀 나왔기 때문에, 어, 자전거 관련 종목군들도 테마주로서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그 밖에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엘이디 조명 쪽은 역시 서울반도체를 핵심으로 해서 루멘스라든가 몇몇 종목군들이, 어, 추세적인 상방을 계속 잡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고요. 어, 에이엠 오엘이디 쪽은 잠깐 쉬어가는 모습이긴 하지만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엘이디와 마찬가지로, 어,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볼 만한, 음, 그런 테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태양광 쪽은 일단 폴리실리콘 가격의 상승률이 조금 주춤하고, 뭐 해외 쪽에서도 그 태양광 업체분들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오늘은 태양광 그 소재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몇몇 종목군들의 아, 강 중소업체군들 중심에서 강세가 유지가 됨으로 인해서, 음, 몇몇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중에서도 오늘 또 중국의 소비 테마를 들고 오셨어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일단 뭐 말씀하셨다시피 개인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져가야 되는 테마, 즉 이제 그 테마주라고 해서 꼭 단발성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서울반도체를 뭐 이만 이삼천 원 권역에 말씀드렸던 것도 뭐 같은 맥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이디라든가 에이엠 오엘이디 쪽은 꾸준하게 관심 가져가시고, 중국 내수 관련 종목군들 이제 오늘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가장 강점은 역시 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예 대형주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아예 또 소형주도 없죠. 음, 그만큼 일단 중국의 올해 한 해 어떤 화두가 물론 성장률이 상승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차피 올해도 투자가 많을 것이고 내실을 다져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막연한 어떤 중국 관련 테마주들보다는 확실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안정성이 있고 또 올해도 성장 가능성이 있는 쪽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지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시기적으로도 일단 뭐 우리나라도 이제 설날이 아직은 좀 남아있죠. 시간적으로 한 이, 삼 주 정도 남아있는데 아, 중국의 춘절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점도 음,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서 최대 소비 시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큰, 어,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형주 쪽에 대한 수급 부담이 있는 만큼 뭐 실적 발표 시즌인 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실적이 좋은 중소형주 쪽에 대한 매기가 조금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에 초점을 맞춰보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뭐 금일은 뭐 아주 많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뭐 한국콜마라든가 에이블씨엔씨, 코스맥스, 락앤락, 그리고 뭐 최근에 일부 좀 추세가 좋았던 베이직하우스 같은 경우도 관련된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공략주 있습니까?
예, 오늘 다시 한국콜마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번에 한국콜마에 대해서도 일단 목표 주가를 어, 단발적으로 일단 실현을 하고, 어, 다시 재차 눌린 다음에 재상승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어, 일단 지난번에 삼만 천 원권의 목표 주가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뭐 그보다는 낮은 가격대에서 다시 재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안정성이 높은 만큼 어, 추세 상방이 아주 강하게 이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점진적인 저점을 높여나가는, 어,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좀 호가가 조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뭐 삼만 오백 원권 전후로 한 가격대라면은 금일 시점에서의 매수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좀 보여지고요. 목표 주가는 이전보다는 한 십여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한 삼만 사천 원권이요. 손절매 가격은 이만 구천 원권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종현 전문가와 테마 살펴봤습니다. 중국의 내수 소비 테마, 공략주는 한국콜마인데요. 매수가는 삼만 오백 원, 목표주가 삼만 사천 원, 손절가는 이만 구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상당한데요. 어, 지난해보다 영업이익이 약 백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증권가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마 나우였습니다.